안녕, 또아리들 베리아또입니다. 어, 요즘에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아토피 많이 좋아진 것 같다, 이 얘기 많이 하세요. 어, 인정. 인정합니다. 아토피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좀 지긋지긋하게 이 목 주변이 항상 아토피가 많이 남아 있었거든요. 다른 데는 많이, 어, 호전이 돼서 거의 이제 예전에 아토피를 앓았었던 흔적 조금만 남았었는데, 어, 목이, 음, 드러내지 못할 정도로 많이 조금, 음, 힘들었어요. 보기도 불편하고 좀 손대지 못할 정도로 많이 괴로웠었는데 지금 아주 눈에 띄게 많이 좋아졌어요. 언제부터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정말 많이 좋아져서 지금 비포 애프터 사진을 보게 되면 확실히 정말 많이 좋아졌구나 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또 아토피로 인해서 티비 출연을 했었잖아요. 그것도 두 번씩이나. 그때도 아토피가 참 좋아져서 출연을 했었는데 지금은 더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것 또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사실 아토피가요, 어, 원인이 모르잖아요. 원인이 없어요. 그래서 치료할 수 있는 방법도 다 달라요. 그러니까 제가 티비 출연했을 때 보니까 어, 각자 나름대로 자기만의 스타일대로 치료하시는 방법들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게, 어, 개인마다 뭐 체질도 다르니까 낫는 방법도 다르겠죠. 중요한 건 아토피라는 이름 자체가 원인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아토피라는 단어가 생겼다라고 하니까 이 방법이 여러분들한테, 어, 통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너무나 많이 개선이 됐기 때문에 저의 방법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산균의 양을 두 배로 늘렸어요. 아무래도 장이 조금, 음, 장이 좋아야 배변 활동도 잘하고, 그리고 장이 좋아야 또 뭐, 뭐 어디서 주워 들었는데 이 똥보균 있다 그런 얘기 들어가지고 좀 좋은 균을 좀 장에다 많이 넣어주려고 유산균을 좀 두 배로 넣어줬어요. 근데 이 유산균 같은 경우도, 어, 그냥 일반 유산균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일반 유산균 중에서 저는 냉장 보관해서 먹는 그런 유산균을 어, 챙겨서 먹고 있고요. 어, 보통 한 달분 용량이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를 보름에 다 먹어요. 그러니까 남들보다 두 배 용량으로 먹고 있어요. 음, 그렇게 먹은 지 지금 거진 일 년이 가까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요, 아토피가 조금 이제 날이 습해지고 더워지고 땀나면 다시 이제 좀 심해지게 올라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예전에 없었던 이 목 주변이 아토피 자국이 있어요. 지금도 이제 많이 심하거나 땀을 흘리면 이렇게 저도 모르게 손이 이렇게 가거든요. 이렇게 긁어요. 이렇게 상처가 났잖아요. 이렇게 긁었으니까 아토피 있는 부위는 긁어요. 긁다 보니까 음, 상처가 생기잖아요. 상처난 부위를 약을 절대 저는 안 발라요. 약 안 바른 지 되게 오래됐어요. 연고를 사용하지 않아요. 어, 연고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연고를 발랐었던 그 부위가 지금 색소 침착이 돼서 그 부위만 되게 까매요. 어, 거무죽죽해요. 그래서 오히려 그쪽만 화이트닝을 해야 될 정도로 색소 침착이 되게 많이 되어 있어서 이제 크고 나서는 절대로 연고를 바르지 않고, 지금은 어, 한겨울에는 보습을 해주는데 지금은 음, 그 상처, 제가 긁어서 상처난 부위에 좀 소독을 해주려고 합니다. 소독약을 써서 소독해주는 건 아니고요. 항염작용을 하는 그런 어, 피톤치드, 그 피톤치드라고 해야 되나? 히노끼? 네, 히노끼 성분의 그 스프레이, 히노끼 원액이 있어요. 그 원액에 스프레이를 사용을 해서 좀 그 히노끼 원액이 항균, 항염 이런 데 사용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엄청 비싸요. 어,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저는 이제 목 부위에 조금 가렵다 싶으면 이제 뿌리거든요. 어, 그러면 어, 조금 덜 긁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여름이니까 평소보다 더 많이 씻잖아요. 사실 다른 부위보다 아토피 있는 부위는 소독하고 염증을 최소화할 수 있는 음, 그런 역할을 해주는 클렌저로 좀 도포를 시켜놔요. 항상 여기다 도포를 좀 잔뜩 시켜놔서 얘가 어느 정도 스며들게 해놓고, 다른 부위는 그냥 일반 바디 샴푸로 사용을 하면서 씻는 한이 있더라도 아토피 있는 부위만큼은 제가 조금 조심해서 사용을 하고, 그 부위만 조금 비싼 걸로 <laughs> 어, 조금 특수한 역할을 하는 그런 용도로 어, 그런 역할의 어, 바디 클렌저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인지 모르겠는데요. 사실 한 통 썼을 때는 잘 몰랐었는데, 어, 이게 한 두 통, 세 통, 뭐 이렇게 한 지금까지 한 넉 달, 다섯 달 이렇게, 이렇게 거의 매일매일 씻잖아요. 거의가 아니라 정말 아침, 저녁으로 매일 씻고 요즘같이 더운 날에는 하루에 두세 번도 씻잖아요. 그렇게 자주 씻다 보니까, 어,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어느 순간부터 손에 이렇게 목으로 손이 가는 그 습관이 정말 많이 줄어들면서 긁지 않으니까 새살이 정말 솔솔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원래는 앞에도 아토피 때문에 여기 조금 그 상처? 아토피 상처 때문에 좀 거무죽죽하고 색소 침착이 되게 많이 됐었는데 그게 많이 좋아지면서 이제는 어, 안 보이던 목주름까지도 관리를 시작하게 됐어요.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나 봐요. 제가 before after 사진을 보여드린 이유가 어, 아토피가 관리하는 만큼, 그러니까 신경 써주는 만큼 음, 좋아질 수 있다라는 게 요즘 들어서 참 많이 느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한번 도전해 보시고, 지금 많이 씻어야 되니까 너무 강한 알칼리로 씻지 마시고, 지금 또 너무 잘못된 그 보습이 좋다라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지만 보습을 잘못해주면 또 답답해져서 상처난 부위에 그 성분이 오히려 더 안 좋게 작용을 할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항염작용, 저한테는 이 항염 소독해주는 이러한 역할을 해주는 제품이 저에게는 되게 잘 맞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음, 아토피로 고민하고 계신다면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토피로 고민하고 계시는 성인 아토피 여러분 힘내시고요. 아토피 자녀로, 아토피를 앓고 있는 자녀분들, 어, 계시는 어머님 아버님들도 <laughs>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음, 다음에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올게요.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고맙습니다.